Three, two, one, go shoot!
Burst finish.
Three, two, one, go shoot!
먼저 들어간 거 이거였죠? 네. 네, 그러면 여기가 over finish로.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일, 이, 삼,
이게 난 방금 새로운 것이 나타난다.
네, over finish입니다.
Three, two, one, go shoot!
칠 초까지만 기다려주세요. 칠 초까지만 기다려주세요. 혹시 몰라.
그런데 너무 딱
삼, 이, 일, go, shoot! 일, 이, 삼, 사, 오, 칠. Over finish입니다. 네? 네? 이거 오버야, 오버, 오버. 이거 왜냐하면은 이거 이십 초 있다가 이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칠 초.
칠 초, 칠 초 동안 있으면 그냥 오버로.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오케이, 진행하겠습니다. 보셨어요? 오. 오. Spin finish.
Three, two, one, go shoot!
어디가? 보셨습니다. 어, 어, 잠깐만, 야, 야. 어, 칼리버. 어? 네, spin finish로.
Three, two, one, go shoot!
보셨습니다. Extreme finish.
Three, two, one, go shoot!
Extreme finish. 삼 대 삼. Last, last. 무조건 last예요, 이거. 아, last. 로드 대 로드. 이겨야 한다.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아니, 아니, 칠 초, 칠 초까지만 기다려주세요. 칠 초요? 네. 삼 초 너무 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오케이, over finish. 오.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오버피시. 네.
three, two, one, go shoot.
네, 오버피시.
three, two, one.
그대로 멈춰라. 이래도 나올 수 있어. 네, 오버피시. 엑스블레이더 승리.
three, two, one.
오버피시. 타이머 부탁할까요?
two, one, go shoot.
오버 될 때 타이머. 어, 버스피시 일어남. 버스피시가 먼저 일어났으므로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오! 오. 와! 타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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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머. 이거, 이러, 이러고 나올 때도 있긴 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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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이긴 같긴 한데. 오케이, 오비씨.
three, two, one, go shoot.
네, 아니에요.
끝. 드래곤 오버.
네, 드래곤 오버피시로 이 대 이입니다.
얼마나 틀리는
오! 인피니티! 와!
아니 어떻게 저기
와, 이걸? 야, 이걸 이렇게 된다고? 이게 인피니티만의 장점이긴 한데.
스트림이 어떻게
네, 피피피씨로 삼 대 이입니다. 셔플하시고 심, 주심한테 순서 보여주세요.
three, two, one, go shoot.
칠 초, 칠 초, 칠 초 기다려주세요. 오비씨!
어, 나오긴 했는데 이미 끝났죠? 그냥 결과는 한번.
끝났어.
three, two, one.
예, 아니요.
익스트림이 먼저죠?
버스.
어, 버스가 먼저요?
네, 버스가 먼저. 아, 버스가 먼저요?
이래요. 다행이다.
이격에 버스가 빠진 걸 감사하게 여기십시오. 오버.
아, 얘랑 칼리버랑 싸워야 하는데.
중시래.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우와.
야! 아, 진짜 뭐가 잘 쓴다니까?
아, 근데 뒤로 가면 안 돼.
이러면은 근데 킥 아니에요? 오버? 러쉬면은 뭐 죽어야지. 에어로가 이기죠 이건.
어, 다행이다. 이 대 일.
백육십 단 값을 하고 있죠.
Two, one, go shoot!
오케이.
Two, one, go shoot!
나중에 에어 한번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오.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오버.
Three, two, one, go shoot!
와. 이거는 더블카이 extreme.
Two, one, go shoot!
이게 그나마 안전한 이게 방어형이라면서
이 로드는 월벌의 최강 로드라고.
자신 있을만해?
아, 월벌로드.
진짜 잘 쓰긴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세미시로 사 대 영으로.
Three, two, one, go shoot!
오. 생피씨.
Three, two, one, go shoot!
진행하겠습니다. 네, 칠 초 재고 있어요. 몰라 이거 진짜로. 오피시 이 대 일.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아, 파스 피니시. 오. 동식에서 쓰려고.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어머니 살려주십시오.
아,
네, 라이트 주세요.
Three, two, one, go shoot!
눌렀어요.
로드야 제발 돌아와줘.
사, 오, 육, 칠. Over finish.
아, nice.
Three, two, one, go shoot!
Over finish. 아, 몰랐어요?
제발, 제발, 리버스 하지 마.
오, 육, 칠.
아, 망했다. 안 돼!
나이스! 아, 따이, 따이.
어! 아, 이미 지났어.
어, 이미 지났어.
지났어. 아. 아.
야, 칠 초인데도 이러니까 문제야. 감사합니다. 아, 다, 다음 또.
어이, 이걸 진다고?
three, two, one, go shoot!
이거 온인가요? 안, 반 아니야.
온이긴 한데.
오버, 제, 오버 되면은 온으로 하고 개인기.
아,
온!
온! 이렇게 할 때 좋아, 경기에.
재경기.
트랜스킥으로 재경기 할 때가 제일 무서운데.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아직 안 보이셨어요? 보이셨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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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들어갈 뻔했다.
오버는 무슨 짓을 해도 안 들어가죠.
이거 오버 같긴 해요, 근데.
자, 안 재고 있어요.
오버.
어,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
아. 삼 대 영. 익스하는 거지, 살짝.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아, 못 이기냐?
오, 좋아요. 근데 뭔, 안 나간다, 쟤는. 역시 국밥.
우승!
우승!